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 간부 선발 도구 필기와 그리고 서류 전형에 꽂힌 자소서 핵심적인 우리 면접을 지도하고 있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우리 교재 패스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해요. 자, 교재 패스 여러분들 우리 항공준사관 특히 준비한 친구도 오월 삼십일까지가 마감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시간으로 디 마이너스 일, 그래서 사십팔 시간 이내에 밖에 사십팔 시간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 부분 조금 약간 피피엘 섞인 광고성 영상입니다. 선생님, 지금 이십사, 이십오 시즌은 어떻게 항공준사관을 가르칠 예정입니까? 자, 이름도 저희가 명명을 이미 전부터 했어요. 월관리 자물쇠반입니다. 아마 우리 알고 계신 분들 친구들 많으실 거예요. 월관리 과-, 자물쇠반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름은 뭐냐, 월관리였어요. 근데 월관리로 이렇게 교재 배송해드리고 강의 여러분 듣고 하는 시스템에서 부족한 점이 많더라고요. 이 부분을 자물쇠반으로 해서 추가를 시켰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일단은 교재가 많이 달라지고요. 근데 교재보다도 여러분들이 효율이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손에 아무리 이천여 문제, 삼천여 문제, 사천여 문제, 또 이만, 삼만, 사만, 사만 문제가 있다고 한들 시험장에 이걸 다 기억해서 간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요즘 학문통도 어려워졌어요. 학문통도 과거 여러분들 뭐 이천 년대 아니면 뭐 천구백 뭐 몇 년대, 천구백구십팔, 구십칠, 아이엠에프 이런 문제들 문제은행 가지고 여러분도 이천오 년, 이천오 년도, 이천오 년도 기출 가지고 이천십 년도, 이천십 년도 가지고 이천십오 년도 이렇게 공부해 왔는데 지금 이런 문제은행이 의미가 없어진 게 아예 문제은행 틀 자체가 달라졌거든요. 항공준사관도 여러분들 기존에 나왔던 기출이 똑같이 나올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부분들을 입시설명회나 그다음에 상담으로 좀 해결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 수, 수가 중요한 게 아니다. 하지만 교재는 중요하다. 그래서 교재 패스를 여러분들이, 교재 패스의 특징이 뭐냐? 저희 이제 군뜨교육연구소 진행하는 월관리 자물쇠반 이제 신청하신 친구들 교재 패스가 같이 적용이 되는데 오월 삼십일까지 마감인데 이때 신청한 친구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바로 전체 배송료가 무료입니다. 네, 배송료 무료고요. 배송료 무료가 어 그냥 한 달에 한 번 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작년에는 파이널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두 번, 세 번까지, 네 번까지 드린 학생들도 있었어요. 그게 전부 무료예요. 전부 무료. 그래서 아예 배송료를 받지 않는다는 거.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그렇게 패스 개념이 사실 그렇죠. 두 번째는 뭐냐면 월 관리에 복습 교재가 좀 있습니다. 그 교재까지도 무료입니다. 요 부분까지도 합산해서 월관리 우리 자물쇠반. 선생님, 자물쇠가 어떤 의미예요? 자물쇠는 여러분들 우리 옛날 한 삼십 년지, 삼십 년 전에, 사십 년 전에 보시면 자물쇠 이렇게 키 열고 따고 들어가서 이제 들어가고 나오면 어떻게 해요? 자물쇠 이렇게 잠그고 열쇠로 잠겨, 잠그고 내려 나와야 되죠. 선생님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어, 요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요렇게 자물쇠. 요 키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따고 내려 딱 나, 나올 때 또 넣어서 이제 잠그고 나, 네, 나와야 하잖아요.
자, 여러분들도 공부하는 입장의 마음가짐이 열고 나오고 나올 때 잠그고 나오고, 그러니까 자물쇠를 갖고 있는 친구들의 특징이 뭐냐? 그만큼 처음과 마지막 엄청 일찍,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이런 뜻입니다. 근데 자물쇠를 여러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자물쇠를 하게 되면 이십사 시간 공부하셔야 돼요. 하루니까 영 시에 출근하셔가지고 스터디 카페에 이십사 시에 퇴근을 하셔야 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절대 수험장에서 어, 좋은 그 결과가 나올 수 없습니다. 효율이 너무 극, 효율이 너무 저하가 돼요. 자, 여기에 여러분 본인 열심히 노력하시겠죠. 군뜨 필요하죠. 그리고 여러분 군뜨 교육도 도움의 손길 필요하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 스터디나 이런 형태를 추후에 이런 스터디나 이런 부분들도 우리 어떤 식으로는 진행을 한다는 거를 이제 우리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까지도 함께 도움의 세력들을 여러분들 딱 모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자, 볼게요. 벌써 하나, 둘, 셋, 넷, 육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요런 걸 합치다 보면 결국 네 시간의 효율로 뭔가 되는 거 아닐까? 선생님, 이런 거 너무 말장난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도움의 손길이 많아질 수밖에 없게끔 시스템을 관리를 철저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도움드리는 건 군두교육연구소의 역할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더 열심히 북돋아 드리는 것도 저희 역할이죠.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열심히 하셔야 되는 것도 맞고요. 그래서 이런 분모의 파이를 키우자가 바로 자물쇠 관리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아, 이 선생님 제가 네 시간만 하면 돼요. 자, 이런 부분들은 노, 누군가는 네 시간, 누군가는 여섯 시간, 누군가는 세 시간, 두 시간 가능한 범주가 있겠죠. 그 부분은 어 이제 설명회나 그다음에 어떤 친구가 뭐가 부족한지 찾아드리는 입시 설명회 때 여러분들이 많이 해소를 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공부라는 거 부분은 상대적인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앞에 절대적인 것도 있어요. 절대 상대성이에요. 어떤 거냐면 앞쪽에 공부를 많이 했다, 학창시절 때 공부를 많이 했다, 열심히 했다, 잘했다라고 하면 열심히 잘, 자, 이분이 뭐죠? 재능이 보다는 여기가 재능이죠. 잘한 거는 노력이죠. 이 중에 어느 하나라도 잘하셨다고 한다면 이 상대성인 논리, 바로 항공준사관에 여러분은 일 등부터 쭉 등수를 세워가지고 일, 이, 삼, 사에서 이번에 칠십이 명까지 선발되었잖아요. 요 등수에 당연히 앞에 들어갈 확률, 퍼센트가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예요. 과거에 여러분들 노력과 재능에서 뭔가 하나 부족했다 하면 그런 부분들을 지금 이제 찾아드리는 역할을 저희가 도와드리는 거예요. 많이. 오케이. 그래서 노력적인 부분이 약했다 그러면 그 노력으로 관리로서 저희도 자물쇠 같은 심정으로, 그리고 여러분의 재능이 부족하다 그러면 재능은 어디서부터 시작인가요? 바로 기본 기초입니다.
선생님, 그러면 기본기초 또 강의 들어야 될까요? 지루하죠. 어떻게 또 듣습니까? 우리 N수생, 재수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들을 수가 없어요. 그 강의에 다른 패턴을 여러분이 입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지금 오월 달에는 초시 학생들 대상으로 입시설명을 했다면 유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재시 학생들, N수 학생들 대상으로 입시설명회를 좀 진행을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 진행이 된다. 그래서 이 부분 안내드리고, 선생님 그러면 지금 현장이랑 비대면이랑 강의 하고 있지 않냐, 뭐 비대면으로만 하고 있냐, 이렇게 질문 주신 분도 있는데, 현장 관리 관련해서는 곧 영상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현장 관리, 현장 반, 현장 과외, 일 대일 과외, 이 대일 과외, 삼 대일 과외, 이 과외 시스템에 대한 부분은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쌤이 좀 일찍 더 시작을 했어요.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해병대 항공준사관이 있었고, 또 하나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토익이 구백오십오 점을 늘어났기 때문에 토익이 여러분 이렇게 향상되면 당연히 뭘 줄여야 되죠? 간선을 공부를 줄여야 돼요. 그래서 토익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면 간선이 당연히 내려가는 거는 쌤이 A 더하기 B는 항상 뭐다? C라는 우리 이 부분의 공식에 의거하면 당연히 C값, 여러분 전체의 재능과 노력을 일 년 안에 다 올리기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여기 토익이 올라가면 여기는 내려가는 게 맞아요, 공식상. 그런데 이거를 얼마큼 낮추냐가 더 중요하고, 이걸 너무 낮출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점수가 C값이, 합격이라는 C값이 나오지 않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아주 면밀한 인사이트, 면밀한 방향성을 서, 선물해드리고 전해드리지 않으면 올해 여러분 지금 시점에도 육 개월밖에 칠 개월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자, 어떻게 들어가냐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부족한 게 과연 뭐냐? 과연 뭘까? 나한테 부족한 게 진짜 뭘까? 내가 진짜 계산이 부족했나? 내가 스킬이 부족했나? 아니면 내가 지문을 잘 읽지 못하나? 사고의 학습이 잘 안 되나? 내 언어로 좀 바꿔주면서 내가 주도적인 내 학습이 잘 안 되나? 노트 정리를 잘 못했나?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여러분들한테 먼저 전달이 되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긴 시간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교재 패스는 오월 삼십일일 날 마감됩니다. 항공준사관 저희 월관리 자물쇠 반은 마감이 되고요. 그리고 또 더 추가적인 부분, 여기에 입시설명회 같은 경우에는 유월까지 지속이 되는데, 유월은 아무래도 오월에 비수강생, 쌤 비수강생 친구들을 먼저 초시 친구들을 위주로 더 상담을 진행돼, 진행했기 때문에 유월 같은 경우에는 기존 수강생 위주로 하고, 여기에 이제 빈자리가 생길 경우에 우리 이제 쌤 초시생들이나 비수강생들 추가 예약 같은 친구들 넣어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관심 있는 친구들은 아래 보이신 더보기에 공식 카카오톡 채널, 저희 한 사천 명 정도 넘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친구 거기 추가하셔가지고 거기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입시설명회 상담 받고 싶습니다. 또는 교재 패스 알아보고 싶습니다. 입시설명회 신청하고 싶습니다. 항공준사관, 그 다음에 공군 조종장학생, 해군 조종병과, 조종병과 위주로 월관리반 오월, 유월 시작을 하기 때문에 요 관련된 사항 안내해 드릴 거고, 또 하나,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면접도 우리 지금 공군 조종장학생 면접이랑 이거 많이 남아 있어요. 요 부분은 이제 추가 영상 올라갈 또 예정이고, 더 중요한 선생님 그러면 요 친구들 아닌 친구들 부사관이나 장교나 삼사관이나 학사장교나 요런 학생들, 학사장교는 저 알오티씨는 필기는 안, 필기는 안 보지만 요런 학생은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근데 이거 자물쇠 월관리반 하고 싶은데 버전이 좀 달라요. 요 학생들이 보는, 보는 자물쇠 월관리반이랑 월관리 자물쇠반이랑 부사관 장교 친구들이 보는 월관리 자물쇠반 교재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 친구들은 꼭 그 메시지를 주실 때 자기가 어떤 군을 준비하시는지 내용을 남겨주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입시설명회 저는 삼사관학교 준비합니다. 저는 뭐 학사장교 준비합니다. 저는 육군부사관, 임관시장기 드론부사관 준비합니다. 저는 특임보병 준비합니다. 특전사 준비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셔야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만 남겨주시면 메시지로 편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링크는 더보기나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주는 바로 군뜨입니다.